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고양시 일산 꽃박람회장에서 2017 국제고양 꽃박람회가 열리고 있는 걸 아시나요? 꽃들의 아름다움이 극치를 이루고 있다고 하는데요. 꽃들의 향연을 함께 보시죠. 경기도 고양시 일산에서 전국 최대 규모의 2017 고양국제꽃박람회가 4월 28일부터 5월 14일까지 17일간 꽃의 향연이 가득한 대장정에 들어갔는데요. 이번 꽃축제는 세계 각국의 아름다운 꽃들과 호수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야외 정원의 아름다움, 그리고 기쁨을 선사할 다양한 공연으로 감동적인 꽃 풍경을 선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Yeah, please, please stop them from doing it because we don't want.
세계 30개 나라에서 110개 업체와 국내의 165개 업체가 참가하는 이번 꽃축제는 세계 각국의 아름다운 꽃들과 호수를 배경으로 하는 공연 프로그램 등 역대 어느 박람회보다 알차고 감동적인 모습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대구에서도 6월에 꽃박람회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김광희 행사 총괄 담당 과장에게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는 6월 1일부터 4일까지 대구 엑스코에서 올해 8회째 대구 꽃박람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많이 오셔가지고 좋은 화훼 작품과 여러 가지 체험 행사를 함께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6월 1일부터 4일까지 대구 엑스코입니다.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이곳은 국내 전 세계 최초로 플로럴 폼을 개발한 회사로 현재 여기 꽃박람회에 있는 모든 꽃에 저희의 오아시스 폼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꽃박람회에 오실 기회가 있으시면은 저희 오아시스 한번 들르셔서 모든 여러분의 생활에 들어있는 오아시스에 대해서 경험을 해보고 가시면 어떨까요? 그때 뵙겠습니다.
실내 전시장은 세계 화훼 교류관과 꽃문화예술관 등이 있으며 야외 전시장은 튤립정원과 평화정원, 그리고 알콩달콩 수변정원 등이 있습니다.
아, 날이 열일 땐 지금 괜찮아.
이번 박람회는 꽃의 아름다움을 넘어 꽃이 우리 생활과 건강에 얼마나 유익함을 주는지를 표현하여 청탁금지법 시행 이후 더욱 위축된 국내 화훼산업 살리기에 앞장섰다고 합니다. 호수공원을 가득 채운 황홀한 꽃의 향연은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까지 열리는데요. 특히 야간 개장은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이어진다고 합니다.
이 알록달록 정원은 가족의 사랑이 피어나고 자라는 모습을 꽃의 성장기로.
야간에는 뮤지컬 비밥, 고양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DJ 댄스 공연 등이 특별히 마련되어 꽃향기 속에서 즐기는 낭만적인 봄밤의 아름다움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일 밤 호수 위에서 펼쳐지는 LED 분수 레이저 불꽃이 어우러지는 역동적인 빛의 예술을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고양 국제꽃박람회가 끝나기 전에 가족과 하루 일정을 잡아 다녀오시면 어떨까요? 실버넷 뉴스 김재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